샬롬, 주님의 이름으로 문안합니다. 미국 얼바인에서 한국인과 더불어 일본인 사역을 하고 있는 액트글로벌 처치의 박은성 목사입니다. 올해 세 번째 이렇게 여러분을 만나네요. 마음 같아서는 마지막 설교는 한국 가서 성도님들 얼굴을 대면하고 하고 싶었는데 환경이 허락되지 않아 또 이렇게 영상으로 뵙습니다. 말씀 제목이 주하인데요. 요즘 젊은이들이 말을 줄여서 많이 쓰잖아요. 주하도 그런 줄임말입니다. 주님이 하셨습니다. 주님이 하십니다 라는 말입니다. 9월 이후 저희 사역자들이 가장 많이 쓰고 있는 단어입니다. 성도 여러분, 잠시 여러분의 1년을 돌아봐 보십시오. 2022년이 정말 빠르게 지나지 않았습니까? 돌아보니 은혜뿐인가요? 감사가 넘치십니까? 혹시 후회가 되는 것들이 보이시나요? 저는 고백하게 됩니다. 정말 은혜뿐이었고 감사뿐이었구나. 주님이 하셨구나. 어찌 힘든 일이 없었겠습니까? 그러나 그 또한 주님이 지나게 하시고 주님께서 주님의 열심으로 우리를 만들어 가심이었지요. 잠깐 사역을 나눔하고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여름은 하나님께서 한국에서 온 대학생들과 일본에서 온 학생들을 섬길 기회를 주셔서 힘다해 섬기는 시간이었습니다. 파란 나무 사다리라는 단체를 통해 나라의 지원을 받아 온 청년들이었습니다. 3주 동안 저희 교회를 출석했고 그중 세 아이가 저희 집에서 기숙을 했습니다. 3주 동안 이 아이들 먹이는 사역이 쉽지 않았습니다. 재정적인 부분도 그러했고 섬기는 손길도 정말 수고롭고 분주했습니다. 하나님께서 믿음의 사람들을 통해 재정도 채워주시고 해서 감사히 섬길 수 있었습니다. 매주 복음을 전했고 집에까지 데리고 와 또 복음을 전했습니다. 예수님을 영접한 친구도 있었고 신앙생활을 하다가 쉬고 있던 아이들에게 불이 붙기도 했습니다. 정말 주님이 이루어주신 일들입니다. 첫 주는 20명, 둘째 주는 40명, 셋째 주는 30명 되는 식구들이었죠. 때론 저희 교회 성도들보다 많은 숫자였습니다.
그렇게 분주했던 여름이 지나고 저희 교회 목사 셋과 청년 한 명이 미주 복음학교를 다녀왔습니다. 6일 동안 아침부터 저녁까지 말씀 듣고 기도하고 찬양하고 또 말씀 듣고 하는 학교입니다. 핸드폰 찾기까지 반납하고 오로지 말씀에만 집중하는 학교입니다. 목사의 자녀로 모태 신앙으로 자란 저를 복음 앞에 다시 세우고 처절한 절망을 지나 복음의 은혜를 누리게 하셨습니다. 예수님이면 충분하고 복음이면 충분하다는 것을 고백하게 하는 시간이었습니다. 그 충격과 은혜를 다 나누자면 밤을 새도 모자랄 것입니다. 그 후 저희 팀 목회자들 안에 놀라운 변화들이 나타났고 지금까지 그 안에 은혜 안에 있습니다. 막내가 6개월인 새 아이가 있는 목사님 부부와 18개월짜리 남자아이가 있는 목사님 부부가 매주 토요일 12주 동안 12시부터 저녁 8시까지 하는 중보기도학교를 다녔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그중 두 분이 아웃리치를 가 계신 상황입니다. 목회자 한 사람의 변화는 교회가 건강하게 성장해 가는 일에 너무나 중요한 부분이라고 믿기에 감사뿐입니다. 올해 일본인 지체 4명과 중국인 지체 1명이 침례를 받았습니다. 주 하! 매주 목요일 중보 기도회가 지속적으로 진행되고 있고 저희 집에서 36시간 연속 중보기도 모임도 있었습니다. 10월에는 최덕진 찬양 선교사님을 모시고 일본인 교회 연합 찬양 기도 모임도 은혜 중에 섬길 수 있었습니다. 주 하! 일본인 목사님, 한국인인데 일본 선교를 하는 목사님, 제1교포이면서 1.5세인 목사님들께서 기도회를 인도해 주셨는데 정말 하나님께서 놀라운 은혜를 주셔서 신앙인이면서도 일본을 사랑하고 기도하지 못했던 분들의 마음을 터치하셨습니다. 그리고 그날 헌금으로 일본 러브소나타를 일본에서 선교하시는 최덕진 선교사님 교회를 섬길 수 있었습니다. 주 하! 팀 사역자였던 한 분 목사님께서 탈북자 사역을 위해 파송되었고 몇 분 성도님들도 교회 개척과 일본 미디어 사역을 위해 파송되었습니다. 차고 넘치는 교회가 아니라 보내는 교회로서의 사역도 감사하고 있습니다.
지금 저희 집엔 10명의 가족이 살고 있습니다. 작은 공동체이죠. 거실까지 침대를 놓고 살고 있는 상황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로만 가능한 일입니다. 8월 이후 4달 동안도 정말 다 전달하기 어려운 하나님의 일하심이 있었습니다. 여러분의 중보기도가 하나님께 닿았다 여겨집니다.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이제 말씀을 보겠습니다. 이사야 62장입니다. 6, 7절 함께 읽겠습니다. 예루살렘이여, 내가 너의 성벽 위에 파수꾼을 세우고 그들로 하여금 주야로 계속 잠잠하지 않게 하였느니라. 너희 여호와로 기억하게 하는 자들아, 너희는 쉬지 말며 또 여호와께서 예루살렘을 세워 세상에서 찬송을 받게 하시기까지 그로 쉬지 못하시게 하라. 신앙생활을 하는 우리 신앙인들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합니다. 또는 하나님의 맡기신 일들을 실천하기도 합니다. 즉 사역합니다. 이처럼 주로 하나님은 시키시고 우리는 따르고, 그런데 이와는 반대로 우리가 하나님께 알리고 하나님으로 하여금 일하게끔 하는 신앙활동이 있습니다. 뭘까요? 네, 바로 기도입니다. 놀랍지 않습니까? 우리 피조물에 불과한 인간이 창조주를 움직이다니요. 그러니 엄청난 특권이지요. 놀라운 비밀 병기입니다. 우리들이 기도할 때 하나님은 일하십니다. 그리하여 결국 우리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십니다. 물론 우리의 방법대로는 아닙니다. 하나님 자신의 방법으로 일하십니다. 또한 우리의 때가 아닌 하나님의 때에 응답하십니다. 하나님과 우리들은 하늘과 땅만큼 엄청난 차이가 있습니다. 이사야 55장 8, 9절을 보면 이는 내 생각이 너희의 생각과 다르며 내 길은 너희의 길과 다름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는 하늘이 땅보다 높음 같이 내 길은 너희의 길보다 높으며 내 생각은 너희의 생각보다 높음이니라. 오늘 본문은 기도에 대해 우리들에게 어떤 영적 원리를 깨우쳐주고 있습니까? 오늘 그 첫 번째가 하나님은 자신을 기도의 법 아래 두셨습니다. 본문 6절 전반에 예루살렘이여, 내가 너의 성벽 위에 파수꾼을 세우고 그들로 종일 주야에 잠잠치 않게 하였느니라.
하나님의 성인 예루살렘에 파수꾼을 세우고 그들이 밤이고 낮이고 부르짖게 한다는 말씀입니다. 이는 성을 파수하는 그들의 소리를 귀 기울이시고 청종하시겠다는 의지 역시 표명하는 것입니다. 이처럼 기도는 특별한 신적인 약속이요 천국의 규례입니다. 기도를 부인함은 하나님을 부인함입니다. 기도하지 않는 것은 자신을 기도의 법 아래 두시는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는 것입니다. 진실로 하나님이 하늘 아버지가 되십니까? 진정으로 하늘 아버지인 하나님을 신뢰하십니까? 그렇다면 기도해야죠. 우리 모두 하나님은 기도의 법 아래 자신을 두었음을 아시고 기도로 하나님께 무엇이든 구하여 응답받으시기를 축원합니다. 그 두 번째는 하나님은 기도에 응답할 의무를 지니십니다. 본문 6절 중반, 너희 여호와로 기억하시게 하는 자들아. 본문에서 기억하시게라는 뜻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히브리어 단어를 사용했는데요. 자카르라는 것입니다. 번역하니까 기억하다, 회상하다, 회고하다, remember, remind라는 뜻입니다. 우리의 기도를 통해 하나님은 우리의 처지와 형편을 기억하신다는 말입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은 그 기도를 잊지 않으시고 응답하신다는 뜻입니다. 예레미야에게 33장 3절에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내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이사야에게도 응답하신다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처럼 기도는 하나님께 호소하는 것일 뿐만이 아닙니다. 기도는 하나님과의 교통, 즉 일방적인 것이 아닌 쌍방통행입니다. 하나님과 서로 주고받는 상호 교제입니다. 성도의 기도에는 항상 하나님의 응답의 의무가 함께 있다는 의미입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쉬지 말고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십자가로 만들어 놓으신 새롭고 산 길을 통해 우리 기도하는 신앙인들에게 늘 하늘문을 열어놓고 계십니다. 세 번째인데요. 마지막으로 깨우쳐주는 기도의 영적 원리는 기도자는 하나님을 일하게 할 권한이 있다는 사실입니다. 알고 계셨나요? 6절 후반절과 7절입니다. 너희는 쉬지 말며 또 여호와께서 예루살렘을 세워 세상에서 찬송을 받게 하시기까지 그로 쉬지 못하시게 하라.
기도는 하나님을 일하시게 합니다. 주하! 그래서 우리는 입만 열면 주하 하는 것입니다. 심지어 쉬지 않는 기도는 하나님으로 쉬지 못하게까지 하면서 일하게 합니다. 따라서 기도가 없는 것은 하나님을 배제시키고 하나님으로 하여금 일하지 못하도록 방해하는 것입니다. 기도자는 하나님께 도움이 되나 기도 없는 사람은 하나님께 방해물입니다. 하나님의 일은 기도의 능력에 따라 정지하거나 전진하게 됩니다. 기도하는 일은 하나님의 일을 함께하는 하나님의 동역자가 되는 너무나 귀한 일입니다. 예수님은 우리가 기도하면 주님이 일하시겠다고 거듭 말씀하셨습니다. 요한복음 14장 13절 14절 말씀입니다. 너희가 내 이름으로 무엇을 구하든지 내가 시행하리니 이는 아버지로 하여금 아들을 인하여 영광을 얻으시게 하려 함이라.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내게 구하면 내가 시행하리라. 무지무능한 우리가 스스로 해결하려고 바둥바둥 될 필요가 없이 대신 전지전능하신 주님이 직접 이루어 주십니다. 할렐루야! 우리 모두 우리 자신이 무지무능함을 인정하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럼에도 우리가 기도로서 하나님을 일하시게 할 수 있고 문제들을 확실히 해결할 수 있다는 사실을 절감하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리하면 무능한 내가 할 수 있는 것은 오직 기도뿐임을 알기에 기도에 전혀 힘쓰시기를 축원합니다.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으로 일하게 하시길 축원합니다. 우리 모두 아래와 같이 평생에 기도하겠다고 다짐하는 시편 기자의 심령이 되시기를 소원합니다. 시편 116편 1절에서 4절입니다. 여호와께서 내 음성과 내 간구를 들으심으로 내가 저를 사랑하는도다. 그 귀를 내게 기울이셨으므로 내가 평생에 기도하리로다. 사망의 줄이 나를 두르고 음부의 고통이 내게 미침으로 내가 환난과 슬픔을 만났을 때 내가 여호와의 이름으로 기도하기를 여호와여 주께 구하오니 내 영혼을 건지소서 하였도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기도하는 사람은 고백하게 됩니다. 주하! 주님이 일하십니다. 주님이 하셨습니다.
주하를 고백하면 내가 드러날 일이 없어지고 마음 깊은 곳에 뿌리 내린 나의 의, 자기의 의가 사라지게 되어 오직 주님께만 영광을 돌리게 됩니다. 사랑하는 여수성동교회 성도 여러분, 이렇게 기도에 나온 여러분들은 정말 귀하신 분들입니다. 기도로 하나님의 일을 함께 하시니 얼마나 귀한지요. 저희는 기도 24365라는 기도 채널을 통해 예레미야 52 기도를 통해 중보 기도의 기쁨을 누리고 있습니다. 기도를 통해 5대양 6대주를 여행합니다. 여러분들이 선교지와 선교사님들을 위해 기도하는 일은 하나님을 쉬지 못하시게 하는 놀라운 동역입니다. 새해에도 이 귀한 기도의 사역이 계속되기를 축복합니다. 교회를 섬기는 일에 있어서도 내가 아니라 주님이 힘 주셔서, 건강 주셔서, 환경 주셔서, 물질 주셔서 하는 것임을 주하로 고백하며 오직 하나님께만 영광 돌리시는 삶 사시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은 죽고 예수 생명으로 사는 삶 사셔야 진정 풍성하고 기쁨 충만한 삶을 누리실 수 있습니다. 주하 옆에 계신 분들이랑 주하로 인사하고 마치겠습니다. 주하!